동국대학교 WISE캠퍼스 입학사정관 강윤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그래도 소수의 인원이라서 제가 큰 틀로 한번 여쭤볼게요. 혹시 의학계열 희망하고 오신 분 계신가요? 의학계열이세요? 의학계열, 간호대 포함입니다. 아, 포함하셔서 저는 사실 이제 거리가 조금 있다 보니까 의학계열 쪽이 많을 줄 알고 왔는데 생각보다 일반 계열 쪽으로도 관심이 많으시네요. 그러면 제가 시간 추리고 추려서 키포인트만 꼽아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희 종립학교답게 불교문화대학이 있습니다. 요 대학교들 보면 학과 명칭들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꺼려하는 경향들이 사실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희가 뒤에 나올 학과인데 아동청소년 교육학과라고 있습니다. 이제 그 학과가 이전에 불교문화대학 소속으로 불교아동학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교아동학부에서 이제 단과대에서 나오고 나서 그리고 아동청소년 교육학과라고 이름이 바뀌게 되면서 학생들의 인기가 높아진 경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학과 명칭 때문에 사실 걱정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불교학 전공은 승려 전형도 있는 만큼 불교를 공부하는 학과가 맞아요. 하지만 뒤에 있는 두 개의 학과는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컨텐츠를, 문화 컨텐츠, 미디어를 다루는 불교 문화 컨텐츠 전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에 있는 학과도 저희가 소위 알고 있는 심리상담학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글로컬 에너지 대학은 공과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저희는 화학공학과, 생명공학과가 따로 개설되어 있진 않아요. 그 학생들에게 저희는 바이오제약공학과 말씀드리고 있고요. 학과에 이어서 전자정보통신, 에너지전기, 안전보건소방방재, 자동차 소재부품, 컴퓨터공학과 이렇게 개설되어 있습니다. 6페이지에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학과는 에너지전기공학과, 자동차 소재부품공학과예요. 에너지전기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지역 할당으로도 공기업에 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취업 걱정하는 학생들이 있으면 저희는 이쪽 학과로 저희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최근 3년 동안 공기업에 합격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자동차 소재 부품공학은 저희 지역 이제 특성화 학과예요. 경상도에 보면 자동차와 관련된 기업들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대표적으로 울산의 완성차 공장 있죠. 그리고 저희가 포항 쪽으로 가면 배터리 공장이 조금 많습니다. 이외에도 경산이나 영천 쪽에 가면 세세하게 자동차 부품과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있는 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현장 실습으로도 충분히 이제 현장 실습도 충분히 나갈 수가 있고요. 지역 특성화 학과답게 신입생 전원은 학과에서 1년 동안 전액 장학금 지급해 드립니다.
이번에 저희가 단과대 개편이 되면서 대부분의 학과들이 글로컬 문화융합대학으로 포함이 됐어요. 저희 이 대학에 소속된 학과들은 기존의 뭐 문예창작, 국어국문학과라고 보시면 되는 웹문예학과가 있고요. 웹문예학과를 시작으로 국사학과, 고고미술사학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는 경주잖아요. 땅만 파도 유물이 나옵니다. 경주 돌아다니면 어? 경주에도 아파트를 지을 수가 있어? 싶을 정도로 땅만 파면 유물이 나옵니다. 학생들이 뭐 유물, 유적, 뭐 박물관, 미술관, 뭐 고고학 이쪽으로 관심 있는 학생들 이쪽으로 진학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외에도 어문 계열 그리고 예체능 계열이 지금 글로컬 문화융합대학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상경계 그리고 사회문화대학 계열 학과들도 여기 다 들어가 있는데요. 조경정원 디자인 학부부터 저희가 동국대 하면은 경찰행정, 행정경찰이죠. 그리고 사회복지, 아까 말씀드렸던 아동청소년 교육학과, 그 다음에 GTEP 학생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항공서비스 무역학과, 경영학과, 회계세무, 정보경영학과. 여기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아동청소년 교육학과 같은 경우에는 그럼 유아교육과랑 뭐가 달라? 하실 거예요. 유아교육과, 교직, 아동청소년 교육학과에서 교직 이수하시면 유아교육과와 동일하게 유치원 선생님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하는 범위가 조금 달라요. 유아교육과는 유아에 한정되어 있다면 아동청소년 교육학과는 유아기, 아동기부터 청소년기까지 전부 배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학생들이 이제 진로를 조금 다양하게 뻗어나갈 수가 있어요. 보육교사부터 유치원 교사, 그리고 청소년 심리상담 이런 쪽으로도 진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항공서비스 무역학과는 기존의 글로벌 경제통상, 이제 경제학부, 뭐 무역학부 쪽으로 보시면 되는데 무역학과에 더불어서 항공서비스 쪽으로도 학생이 수업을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 공항에서 일하고 싶어. 너무 단편적이긴 하지만 예시를 들어서 나 항공 쪽으로 일하고 싶어. 이런 학생들이 있다면 이쪽으로 진학해보는 것도 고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경영학과, 회계세무학과는 흔히 많이 들을 수가 있는데 정보경영학과 뭐야? 하실 거예요. 정보경영학과는 우리가 경영학과 흔히 알고 계시죠? 여기에서 요즘에는 우리가 인터넷으로도 많이 물건들을 구매하는 편이죠. 그렇다 보니까 IT적 기법까지 추가적으로 더 배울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국사학과 그리고 고고미술사학과가 경주에도 공부하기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게 1탄이었다면 2탄은 호텔관광 경영학 전공 조리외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관광도시잖아요. 보문단지 호텔이 줄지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곳으로도 실습, 현장 실습 충분히 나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유아교육과, 가정교육과, 수학교육과 같은 저희 그 사범계열 학과들, 그 다음에 보건의료정보학과, 뷰티메디컬학과 개설되어 있습니다. 저희 의학계열입니다. 간호학과, 한의학과, 의예과, 경북에서는 유일하게 이 세 가지 학과가 모두 있는 대학교예요. 밑에서부터 올라올까요? 의예과 같은 경우도, 한의예과 같은 경우도 국가시험 100% 합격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18년의 역사 그냥 있는 거 아니라고요. 저희 학생들이 공부하기 좋은 환경이라는 것이 인증기관 획득했다는 걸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도 국가시험 합격률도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대학병원 취업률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지금 부속대학교, 아까 자대병원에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자대병원에 있다는 메리트는 굉장히 클 거예요. 학교에 다니면서 취업적인 부분도 그렇겠지만 학교에 다니면서도 그런 이제 학생들은 체감을 할 거예요. 대표적 예시를 들자면 학생들은 실습을 나가게 되잖아요. 간호학과 학생들 실습을 나가게 되면 대부분 방학 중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방학 중에 진행을 하고 이제 실습을 나가면 예를 들어서 경주 학생이 안동으로 실습을 나가게 됐어요. 그러면 안동에서 학생 본인이 그 실습 기간 동안 거주할 곳을 찾아야 돼요. 하지만 저희는 자대병원이 있잖아요. 학기 중에도 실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본인의 방학을 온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 공부해야겠죠. 네, 온전히 즐길 수는 없을 거지만 그래도 심리적 부담은 덜할 겁니다. 그리고 일산에 실습을 나가게 되는 경우에는 저희 학교 간호학과 학생들은 기숙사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학생들이 내가 거주할 곳을 찾고 이런 부담은 확실히 적을 겁니다. 대표적인 예시 한 가지만 드렸고요. 혹시로 추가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안내 드릴게요. 다음은 글로컬 인재학부입니다. 자유전공학부라고 보시면 되세요. 조금 달라진 점이 있다면 무전공 입학이라는 점은 동일하지만 사실 2학년 되면 학생들이 진로 전공 선택을 해야 하잖아요. 이제 글로컬 인재학부로 개편이 되면서 학생은 2학년 때 전공을 선택하지 않더라도 본인이 수강했던 과목 일정 학점을 이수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학위를 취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글로컬 인재 학부 학생들은 전원 기숙사 부여하고요. 해외 연수나 국제교류 지원, 그다음에 학생들 역량들을 파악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활용을 해서 학생들이 진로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작년 수시 때 4.27대 1 경쟁률을 보였고요. 다음과 같은 입시 결과를 보이는데요. 사실 이게 조금 작아서 지금 가지고 있는 책자로 저희 모집 요강으로 확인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형 결과에는 저희가 관심 있어 하시는 의학계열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시 전형 안내 드릴게요. 사실 많이 변동된 사항들은 지역 인재 쪽이기 때문에 제가 바로 넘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수시에서 93.4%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생부 교과에서는 교과, 면접, 불교 추천 인재 전형으로 선발을 하는데요. 지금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페이지 보시는 방법 먼저 안내 드릴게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다면은 저희는 의학계열, 간호한의에 의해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음으로 되어 있는 학과가 있다면 한의에 의해 간호는 선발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교과 전형입니다. 교과 성적 100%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고요. 당연히 교과 전형이기 때문에 면접 없습니다. 수능 최저는 말씀드린 대로 의학 계열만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가장 뒤편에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면접 전형입니다. 면접 전형은 교과 성적 70%, 면접 점수 30% 반영해서 선발을 하고 있고요. 면접 전형이니까 당연히 면접이 있겠죠. 이 면접은 학생부 기반 면접이 아닙니다. 저희는 면접고사 일주일 전에 면접 질문을 사전에 공개해 드립니다. 대표적인 문항에는 저희는 제시드리는 질문이 두 가지인데요. 만약에 교수님들께서 추가적인 질문이 있다고 하면 학생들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에 따른 꼬리 질문은 있을 수가 있겠지만 가장 큰 틀은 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것은 실제로 작년 면접 전형 문항이고요. 대부분 인성 및 사회성에서는 우리가 흔히 아는 지원 동기, 진학하고 나서 향후 계획 이런 부분들을 질문한다고 보시면 되고, 성장 가능성에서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회적 문제를 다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에는 고카페인 에너지 음료 섭취에 관한 본인의 견해를 물어봤는데요. 2023년도에는 한창 우리 BTS가 군대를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BTS 병역 특혜 문제가 성장 가능성을 이제 보여주는 이제 질문으로 나오게 되었었습니다. 다음에 불교 추천 인재 전형은 교과 전형과 동일하게 교과 성적 100%는 반영을 하는데 일반에 보시면은 불교 조계종 스님 또는 이제 종립고등학교장, 조계종 종립고등학교장 추천서를 받으시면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학생부 종합에서 참사랑 전형 지원 가능하신데요. 참사랑 전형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소위 알고 계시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학계열을 제외한 일반 학과에서는 이제 사정관 선생님들, 교수님들이 서류 평가 이루어질 때 서류 평가 100%로 선발을 하고요. 수능 최저도 없고 면접도 없습니다. 하지만 한의의예 간호 같은 경우는 단계별 선발입니다. 1단계에서 사정관 선생님 그리고 교수님 평가로 5배수 선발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학생들이 이제 선발된 500수 학생들은 2단계로 넘어가서 1단계 성적 70%와 면접 30% 반영을 해서 최종적으로 선발하는데요. 여기서 최종적으로 선발한다고 하지만 무조건 의학계열은 수능 최저 있다는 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저희는 크게 학업 역량, 성장 가능성, 전공 적합성, 이성 및 사회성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상세 항목으로 요 밑에 있는 두 가지씩 있죠. 네, 요렇게 조금 더 상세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요것은 저희가 어떤 부분들을 평가하는지 대표적인 예시고요. 면접평가는 면접 전형과 달리 저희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생기부 기반으로 면접이 진행됩니다. 면접평가에서도 서류평가와 동일한 항목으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저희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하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그 부분일 것 같아요. 1학년 때부터 한 가지 진로를 선택을 해서 끝까지 3학년까지 이제 꾸준하게 이 희망 진로를 가지고 있으면 사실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들 하세요. 사실 그러면 좋겠죠. 하지만 그렇게 준비한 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생기부를 탄탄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그런 학생들도 떨어지게 되고요. 내가 기존에 진로를 변경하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저희는 평가 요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공 관련 이해를 꾸준히 준비해서 무조건 그 학과에 맞춰서 해야 한다 이 부분이 아니라 내가 1학년 때부터 2학년 1학기 때까지는 사회복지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근데 이 부분을 얼마나 이해했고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활동을 했는지 이 부분들에 따라서 결과적으로 3학년 1학기 이제 3학년 저희 이제 수시 원서 접수할 때 지원하는 학과에는 얼마나 더 열의를 보일 것이며 이 기반을 통해서 얼마나 이해를 할 것이며 이 부분까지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이 나는 1학년 때부터 준비를 못했어 이렇다고 해서 지원 못하는 거 아니니까 그 부분들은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이제 디자인 미술학과 스포츠 공학과학부 예체능 계열 학생들이고요. 실기 70%, 학생부 30% 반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정원의 전형에서 농어촌 전형, 그다음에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 그리고 기획형2 전형 이렇게 전형원 외에서 선발합니다. 네, 성적 반영 방법이 가장 중요하겠죠. 저희 한의에 의해는 국영수 사과에 편제되어 있는 전과목 반영합니다. 진로 선택 과목도 전과목 반영하고요. 하지만 저희 일반학과 그리고 간호학과까지는 국영수 사과에 편제되어 있는 상위 10과목 반영하고 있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 2과목 포함되기 때문에 일반 과목에서는 8과목 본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예체능, 아까 미술, 스포츠, 예체능과 뷰티 메디컬 학과는 국어, 영어에 편제되어 있는 과목 6과목, 상위 6과목 반영하고 있으며 진로 선택 과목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제가 한 번에 정리해 드린다고 했죠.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형이든 간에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2개의 영역 등급 합이 6이어야 하고요. 한의의 의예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에서는 국어, 수학, 과학, 탐구 중에서 등급이 각각 의예과 4, 한의예과 5, 영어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교과 전형 외에 나머지 전형에서는 영어까지 포함을 해서 3개의 과목 등급 합이 의예과는 4, 한의예과는 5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탐구 영역은 저희는 평균이 아니라 상위 한 과목 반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국대학교 WISE캠퍼스 입학사정관 강윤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